빠삭 스노방프로 등업에 대해 알아보자. 빠삭에서 새 휴대폰을 구매하는 게시판 이름이 스노방입니다. 스노방에서 휴대폰을 구매하면 판매자가 정한 환불 제도가 있습니다. 스노방 프로에 등업이 되면 기존 스노방보다 좋은 조건으로 환불이 됩니다. 스노방 프로 등업이 생각보다 간단하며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스노방 프로 최초 등업 조건은 게시판에 30일간 글쓰기 30회, 하루 3회까지 인정, 댓글 30회, 하루 3회까지 인정입니다. 스노방 프로 등업 유지 조건은 게시판에 30일간 글쓰기 10회, 하루 2회까지 인정, 댓글 10회, 하루 2회까지 인정입니다. 내가 쓴 게시글 또는 댓글 숫자는 마이빠삭, SNR 프로 메뉴에 들어가면 매일 내가 작성한 게시글과 댓글 개수를 월 단위로 볼 수 있습니다. 글쓰기가 인정되지 않는 게시판을 참고하셔야 합니다. 출첵, 가입 인사, 맛집, 갤러리, 폰살레 답해줘, 국내 빠삭, 해외 빠삭, 육아 빠삭은 글쓰기 또는 댓글을 작성해도 카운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한 운영진이 작성하는 공지사항과 이벤트 게시판의 댓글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스노방 프로 회원님이 되면 게시판명이 스노방에서 스노방 프로로 보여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스노방 프로 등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